안녕하세요. 등대지기 이팀장입니다. 오늘 소개드린 현장은 용인시 기흥구 고매동에 위치한 복층형 타운하우스 라온 빌리지입니다. 현관을 들어서면 좌측에 팬트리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 넉넉한 수납 공간을 제공합니다. 그리고 우측으로 신발장이 위치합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정남향 거실창을 통해 채광이 좋습니다. 또한 개방형 거실을 갖고 있어 쾌적함이 느껴지는 거실 모습입니다. 전용 면적 25평에 분양평수 35평형으로 방 3개 화장실 3개 복층형 구조입니다. 주방에 아일랜드 식탁에 무선 충전 시스템을 갖춘 멀티 콘센트가 준비되어 있고 넉넉한 주방 수납 공간과 전기 인덕션을 기본 옵션으로 제공합니다. 넓은 주방창은 더욱 쾌적한 환경을 제공하네요. 이제 안방을 보여드릴게요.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된 안방에는 알차게 구성된 드레스룸이 있고 우측으로 파우더룸과 화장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안방 입구 앞에는 작은 화장실이 있는데 게스트 화장실로 사용하시면 딱 안성맞춤이겠네요. 주방 옆으로는 파벽돌로 포인트를 준 다용도실이 위치합니다. 인덕션으로 부족한 분을 위해 2구 가스레인지가 준비되어 있고 전동 빨래 건조대도 설치되어 편리함을 더합니다. 세탁기를 놓는 공간 위에는 에너지 효율이 좋은 1등급 가스보일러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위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옆으로 작은 베란다가 있군요. 다양한 물품을 보관하는 장소로 사용하시면 되겠네요. 이제 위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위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은 살짝 좁지만 크게 불편함은 없습니다. 위층 구조는 미니 거실과 방 2개, 화장실 1개 그리고 베란다가 있습니다. 거실에는 뷰가 좋은 편이어서 티테이블을 놓아 차 한잔하면 좋겠네요.
위층의 첫 번째 방이에요. 사이즈가 제법 큰 방이군요. 화장실도 사이즈가 커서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방은 아래층에 있는 안방과 사이즈가 동일하지만 화장실과 파우더룸이 없기 때문에 드레스룸 공간이 더욱 크게 있어서 많은 분들이 더욱 좋아하시네요. 위층의 복도는 개방된 거실과 함께하기에 더욱 쾌적해 보입니다. 복도 끝으로 베란다 문이 있네요. 공간이 제법 되기 때문에 다양한 수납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상으로 용인 고매동에 위치한 라온빌리지 2층 세대 소개드렸습니다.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